뭐 황문기 선수한테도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밀어줬거든요.
이게 문기 형하고 저희 맞춰져 있는 플레이라 제가 또 기회가 된다면 어리지만 밥을 꼭 사고 싶습니다.
아, 이게 이제 황문기 선수가 찔러주고 들어가는 게 어느 정도 좀 입니다.
이병근 감독은 최근 두 경기 득점이 없었다는 부분에 대해서 김수범. 자, 김수범 선수가 들어갈 때 수비에 걸렸고요.
자, 네.
볼은 높게 튀어올랐습니다.
아무래도 전체적인 점유율은 강원이 가져갈 확률이 높고요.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수비적으로 나가다가 카운터를 때리면서 이근호.
아실마토프도 이번 시즌을 통해서 이제 또 새롭게 유니폼을 바꿔 입게 됐어요. 장성원. 자, 하프라인 쪽 몸싸움 치열합니다. 자, 앞서 이거 예, 한소경 무리하지 않습니다.
자, 가져왔습니다. 네.
다시 한번 왼쪽으로 중앙 연결. 짧은 패스 위주로.
그렇죠. 사실 대구에서 가장 먼저 주목을 받으면서 또 이름을 알렸고요.
예, 뒷공간 허물어뜨립니다.
자,
좁혀 들어오면서 박스 안쪽 낮게 깔아 중앙 연결. 하지만 수비에 걸렸습니다. 뒤쪽 다시 달려들면서 슈팅!
오, 네.
살짝 떠올랐습니다. 황문기 선수였는데 조금 벗어났네요.
자, 지금은 공을 잘 가져온 다음에 아, 네, 살짝 떴어요. 네.
예. 올 시즌 아직 득점은 없는 황문기 선수고요.
이 정도를 좀 불태우면서 경기를 끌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걷어냈습니다. 자, 중앙 쪽에서 다시 커트. 앞쪽으로 밀어주고 뒤로 짧게 이어받았습니다.
자, 2대1.
박스 안쪽 뒤로 내주고 아카서클 부분 오른쪽으로 연결 올라왔습니다. 골키퍼 따냅니다.
자, 네. 머리 맞고, 아, 팔에 맞긴 맞았습니다.
아, 예.
지금 김우석 선수 팔에 맞았는데,
코너 플랫 부분 올려줄 때 가로막히고 말았습니다.
네.
살짝 찍어줬습니다. 주심휘슬 반칙이 지적됐군요. 황문기 선수의 반칙. 강원의 스로인 공격 짧게 앞쪽으로 멀리 걷어냅니다. 반대편 강원FC 프리킥 이후에 황문기 선수와 함께 윤석영 선수가 있습니다.
네.
황문기! 황문기!
자,
조금 벗어났습니다.
지금은 가까운 쪽 포스트를 노렸는데 약간 빗나갔습니다.
그렇네요. 황문기 선수가 득점을 올리게 되면은 이제 강원으로 와서는 첫 번째 득점을 냈습니다만 예, 올라왔죠.
잘 버텼어요. 네.
심야코 굴절 뒤쪽 건네주고
또 그 대구의 안 좋은 분위기를 끊어낸 게 이근호 선수였거든요.
예,
오, 지금은 높았어요. 네.
옐로우 카드가 곧바로 나왔습니다. 김우석 선수가 넘어져 있고요.
자, 지금은 뭐 두 선수가 공을 사이에 두고 충돌을 하면서 황문기 선수가 조금 복부 쪽을 가격을 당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츠바사가 앞쪽으로 건네줄 때 수비에 걸렸습니다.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있는 황문기. 하지만 츠바사 잘 흘려줬죠. 다시 이어받는 과정.
자, 네, 지금은 접촉이 있었기 때문에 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인데요.
황문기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조금 치우쳐진 지점에서의 프리킥 올라왔습니다. 헤더! 크로스바 위로 떴습니다.
있었거든요.
황문기, 김우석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황문기 중앙으로 통과가 됐습니다.
자, 가운데 오, 들어왔어요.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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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통과했다. 슈팅! 김대우!
자, 황문기로부터 시작된 패스였는데 여기서 마무리까지 이어지면서 자, 김대우 선수가 초반에 좀 빛나는 어린 선수였는데 득점까지 기록합니다.
예. 아틀마토프가 끊었습니다. 짧게 주고 2대1 패스 이어받는 과정에서 반칙이었습니다.
오, 네.
현재 강원FC가 대구FC를 상대로 1대0으로 경기 리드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전반전부터 계속해서 강원FC가 조금 몰아붙이는 분위기였거든요. 그 비교 우위를 그대로 득점으로 연결시켰던 강원FC 또 한 번의 공격 기회 잘 찔러줬습니다.
자, 황문기 좋고요.
예. 낮게 깔아서 안쪽 투입할 때 수비에 걸렸습니다.
자, 이제는 황문기 선수가 좀 측면 지역보다는 중앙 쪽으로 많이 이동해서 플레이를 할 거예요.
예, 반칙 아니었어요.
자, 이 플레이가
황문기 앞쪽에는 김우석 따돌리고 들어갑니다. 황문기.
자, 오늘 황문기 안정적이에요. 네.
그렇네요. 황문기 찔러주는 패스.
네.
골라인 아웃.
실점을 안 하면 됐거든요.
예.
결국 이제 조금씩 밀리다가 실점을 하게 됐고요. 네, 에드가 참 좋은 선수인데 이제 부상이 좀 많습니다, 최근에는.
네. 앞쪽으로 찍어 차준 볼 수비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짧게 앞쪽으로 건네줍니다. 츠바사 수비가 많습니다.
네, 중앙 쪽에서 강원이 수적 우세예요. 네.
예. 볼 빼앗기지 않고 뒤쪽으로 황문기. 오른쪽으로 잘 전달됐죠. 김수복. 다시 황문기. 세르지뉴 볼 따냈습니다. 이근호. 반칙이었습니다.
이근호 선수가 뭐 많이 뛰어주고 있긴 한데 이제 공격 쪽에서 공을 잡아도 좀 외롭습니다. 네, 주변에서 도와주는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장성원, 이근호, 세르지뉴 다시 트래핑. 볼 빼앗겼습니다. 네, XQC가 나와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 자, 프리킥 골키퍼 잡고 때려튀었습니다.
네, 아, 네, 네. 오, 놓쳤어요, 놓쳤어요.
슛! 자, 뒤쪽 슈팅! 자, 혼자 상황 슛!
자, 네.
골키퍼 막아냈고 윗그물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마 팀 동료와 살짝 충돌을 하면서 중심을 잃었던 것 같아요.
예. 김영빈 선수가 세트피스 상황에서 적절하게 잘 가담을 하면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선수들의 어떤 경험, 어떤 좀 더 좋은 퀄리티를 보여줄 수 있는데 이런 점들이 이제 대구에게는 좀 어려움이 될 것 같아요.
예. 낮게 올려줬습니다만 수비에 걸립니다. 황문기, 아슐마토프, 다시 황문기, 전방으로.
조금 뒤늦게 들어가는 장면들을 자주 볼 수 있었거든요.
예. 아슐마토프가 황문기 쪽으로 찔러줄 때 패스가 길었습니다.
네.
외마디 지금 비명소리가 나왔는데 황문기가 일어났습니다.
네.
황문기 앞쪽에 고무열이 들어가고 있고 두 선수 사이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황문기 선수는 오늘 정말 많이 뛰었어요.
네, 많이 뛰었고 사실 그 이전부터 약간 이제 다리에 경련이 오는 듯한 제스처를 취하다가 결국 이제 한번 넘어졌거든요.
예. 다리를 조금씩 쭈그거리면서 벤치에 앉는 모습의 황문기 선수였고요.